송산 팔체질 건강연구소 임근택입니다. 아, 팔체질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금양체질의 식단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눈요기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금양체질에 맞는 과일을 좀 드셔볼랍니까? 아, 모든 걸 먹으면 좋겠지만 다 먹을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금양체질은 키위나 아니면은 포도나 아니면 그린 키위를 드시고, 그래도 시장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바나나를 좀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금양체질과 관련해서 여러가지 오해도 많고 잘못된 정보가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과 더불어서 정확한 검증된 금양체질 식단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은 금양체질의 장신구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찌, 발찌, 목걸이, 반지, 어떤 금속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은 가치 있는 체질 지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금양체질은 본질적으로 몸이 따뜻하고 폐가 세기 때문에 장부와 온 몸이 건조한 편입니다. 아, 폐와 위장은 알다시피 세기 때문에 소화력은 체질대로만 먹고 산다면 대체적으로 어, 원만하고, 그러나 아, 간과 콩팥과 쓸개와 방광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하체가 약하고 근육이 약하고 또 뼈가 부실해지기가 쉬운 편이고 또 담낭이 약하기 때문에 담즙 분비가 잘 안되기 때문에 육고기를 먹으면 몸에 해롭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부가 아니며 정확한 내용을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세한 내용을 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당뇨나 혈압에 짠 것을 많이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 소금과 같은 짠맛은 콩팥으로 귀경해서 콩팥을 보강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어, 짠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말고 충분히 좋은 소금을 어, 섭취하는 것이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매운 음식은 폐를 항진시키기 때문에 매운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양지로는 해변이 가장 좋고 섬이 좋으며 그 다음으로는 호수나 강변이 좋습니다. 잘 참고하시면 건강 회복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금체질에는 육고기가 대체적으로 해롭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어떤 분들은 그걸 전적으로 그걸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는 사람의 이에는 송곳니도 있고 어금니도 있으니까 육고기를 먹을 필요가 아, 생리적으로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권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식품에 귀경하는 장부와 체질의 오장육부의 강약을 연관지어서 생각해 본다면 명확한 근거 있는 답을 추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닭이나 개나 이런 건 열성이기 때문에 금체질에 해롭고, 염소나 양이나 노루나 사슴은 폐가 강한 동물이기 때문에 몸에 해롭습니다. 그런데 금양체질에 맞는 육고기가 있습니다.
어, 이따 이제 그 점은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어, 소고기나 유제품 이런 거 모든 거 해롭다는 건 잘 아실 것이고, 그 다음에 어, 고구마가 맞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금양 체질에 고구마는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구마는 냉성이 강한 데다가 그게 폐로 귀경하기 때문에 금양 체질은 매우 해롭게 작용하고, 또 장어나 미꾸라지, 메기 이런 것은 모두가 폐로 귀경하고, 아귀는 위장으로 귀경해서 항진시키기 때문에 몸에 해롭습니다. 잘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양배추는 위장이 나쁘신 분들은 모두가 비타민 유 성분 때문에 위염치료에 좋다고 해서 거의 모든 체질에 관계없이 섭취하는 경향이 있는데, 엄밀히 양배추는 위장으로 귀경하는 따뜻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목양체질, 그리고 수양 수음체질, 수음체질, 목음체질 이 세 체질에는 맞고, 그리고 폐로 귀경하기 때문에 이건 수양체질에도 맞지 않고 금양체질에도 금음체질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 점 유념해서 양배추를 위염에는 꼭 먹어야 된다는 그런 인터넷의 상식이나 기타 어떤 건강 상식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익한 식품에 관하여는 일반적으로 잘 알고 계실 것이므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단, 자, 여기서, 어, 새로이 아니면은, 어, 매우 생소한 몸에 잘 맞는, 어, 식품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금양체질은 이미 아시는 것처럼 신장과 방광이 약한 장기를 가진 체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고기 중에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돼지나 토끼는 신장 방광이 발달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오골계에도 뼈가 검은색을 띠고 있고 살도 검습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의 오골계는 신장 방광으로 귀경하여 그 신장을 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양체질에는 결론적으로 돼지고기나 토끼고기나 오골계가 맞습니다.
돼지나 토끼는 신장 방광이 발달해서 엉덩이가 크고 머리와 가슴 쪽은 매우 적고, 그리고 신장 방광이 역시나 발달한 덕으로 새끼를 많이 낳는 걸 보면은 그 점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보통 오골계 하면 닭이라고 하면은 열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우 생소한 내용이 되겠습니다만은, 오골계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신장 방광으로 귀경하는 동물이라는 거, 일반 닭과는 다른 것입니다. 보통 검정색은 신장 방광으로 가고, 붉은색은 심장으로, 흰색은 폐로, 그 다음에 청색은 간으로, 흰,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은 위장으로, 이렇게 각 색깔들도 자기가 보강하고 강하게 하는 장기가 따로 있는데, 검정색은 역시나 신장을 강하게 하는 색깔이고, 오골계의 그 검정색이 많이 색소가 배어 있다는 것은 신장을 강하게 하는 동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육류를 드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보통 담낭이 약하기 때문에 담즙 분비가 잘 안 되고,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하지 못하고 간에 쌓여서 지방간이 오게 된다는 그런 내용 때문에 꺼려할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고, 사실 담낭이 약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사실 금양체질은 거의 모든 음식을 소화를 잘 시키죠. 오히려 어, 토양체질 다음으로 위장 기능이 매우 왕성합니다. 따라서 담즙 분비가 안 되어서 육고기가 소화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체질에 맞지 않아서 소화가 안 되고 지방간을 일으키고 그런 것이지, 몸에 맞는 이러한 육고기는 먹어도 결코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동안 육고기를 전혀 먹지 않고 생선 위주로만 드신 분들은 갑자기 그러한 돼지고기와 같은 지방과 단백질을 섭취하기 시작하면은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늘려가면 괜찮고, 그러나 돼지고기의 그런 지방 같은 걸 먹어서 소화가 안 된다고 하면은 현재 몸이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씩 늘려가는 방안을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할 거는 보통 견과류가 금체질에는 다 해롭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서 잣은 금체질에 잘 맞습니다. 잣과 소나무는 같은 종류에 속하고 소나무나 잣은 실제로 금체질에만 귀경하는 식품으로 오로지 잣은 금체질에만 유익하므로 그걸 드시는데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통 요즘에는 이제 집안 인테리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자연 목재를 많이 쓰고 있는데, 어, 편백나무와 소나무만 몸에 유익하다는 거, 그리고 다른 이제 나무들은 몸에 맞지 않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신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양체질은 간장기와 신장기가 약하기 때문에 간의 경락이 흐르는 엄지와 그리고 신장 경락이 흐르는 새끼손가락에 금반지를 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폐와 위장장기는 센 장기이기 때문에 위장 경락이 흐르는 가운데 손가락, 그리고 폐의 경락이 흐르는 약지 손가락, 즉 사지 손, 네 번째 손가락에 은반지를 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팔찌는 은을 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어깨와 팔은 폐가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폐가 센 장기이기 때문에 은으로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장은 약하기 때문에 발찌를 할 경우에는 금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금체질은 이미 설명했다시피 폐와 위장이 센 장기이기 때문에 목 뒷부분은 폐의 영역이고 목의 앞부분은 위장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폐와 위장이 동시에 세기 때문에 은목걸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목걸이가 쇄골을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쇄골 안쪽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쇄골을 벗어나게 되면은 왼쪽의 가슴은 심장의 영역이고 오른쪽은 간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금속이 양쪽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내용은 건강관리의 세 가지 조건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좋은 한방이나 식품을 먹는 것보다 거기에 앞서서 체질에 딱 맞는 음식을 먹는 것이 첫째이고, 그리고 운동을 해주고, 그리고 원기를 보강하기 위한 한방이나 건강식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셨습니다. 중국의 손사막과 같이 백일 세를 장수하신 이 어르신들은 사십이 넘으면 몸을 보강하는 한방보약을 먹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자청원은 금체질 전용 한방식품입니다. 정식으로 식약청의 모든 과정을 등록하고 십 년 전에 출시했습니다. 보통 금체질에는 한약이 맞는 것이 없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아주 그 한국의 유명한 분들도 그래서 금체질 약을 만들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음식이 일반 다른 체질에 비해서 금체질이 적지 않은 것처럼 한방약재도 어, 비슷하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단지 발굴을 하지 못했을 뿐이죠. 여기 보시면은 어, 자청원의 한방 원료가 나와 있는데, 참고해 보시면 어, 금양과 금음의 공통으로 맞는 약재, 그 중에서 금체질의 생리를 가장 잘 보완하는 약재 중에서 선택을 해서 만들었는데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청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자 하시면은 저희 사이트 간 점 씨오 점 케이알 아니면 송산 팔체질 연구소를 검색해서 메인 메뉴 중에서 제품 소개 항목을 열고 자청원 항목을 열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좀 심혈을 기울여서 출판한 책입니다. 대학 교재 크기의 천백 페이지 쪽에 달하는 방대한 책으로 여기서는 각 체질별 장부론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장신구 착용하는 거, 잠잘 때의 방위, 아, 기타 여러가지 아주 많은 내용들이 실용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암이나 당뇨나 고혈압, 특히 간장병의 합병증에 관해서 체질별로 체계적으로 상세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아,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읽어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책을 주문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동안 금양체질 식단표에 대해 설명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갈증이 나실 건데 눈요기로 이 키위와 포도를 드시고, 어, 몸을 잘 추스리시고 내내 건강하시기를 빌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신청해 주시면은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